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동요 속에 있는 한자를 살펴보고 노래를 불러보면서 노랫말 의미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동요 두 곡, 초록바다와 고향의 봄을 보겠습니다. 먼저 각각 1절씩만 반주 없이 불러보겠습니다. 초록빛 바닷물에 두 손을 담그면, 초록빛 바닷물에 두 손을 담그면, 파란 하늘빛 물이 들지요. 어여쁜 초록빛 손이 되지요. 초록빛 여울물에 두 발을 담그면 물결이 살랑 어루만져요. 물결이 살랑 어루만져요. 나의 살던 고향은 꽃피는 산골, 복숭아꽃 살구꽃 아기 진달래, 울긋불긋 꽃대골 차린 동네, 그 속에서 놀던 때가 그립습니다. 그러면 노랫말 속에 있는 한자들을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초록입니다. 초록은 파랑색과 노랑색의 중간색이죠. 그런 빛도 초록이라고 합니다. 고향, 자기가 태어나서 자란 곳이죠. 대궐, 임금님이 살던 집을 말합니다. 남쪽, 나침반에서 S극에 해당하죠. 우리가 영어로 뉴스를 본다, NEWS. 이것을 보면 방향을 가리키는 말이죠. N은 북쪽, 그리고 E는 동쪽, 그리고 W는 서쪽, S는 남쪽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뉴스, 동서남북이죠. 결국 NEWS. 근데 순서는 북쪽, 동쪽, 서쪽, 남쪽 이런 순이네요. 수양버들, 버드나무과의 낙엽활엽 소교목을 말합니다. 교목이라고 하는 것은 키가 큰 나무죠. 동일, 같다는 것입니다. 반복, 같은 일을 되풀이하는 것이죠. 그리고 가사 부분도 보겠습니다. 한글입니다. 살랑, 가만히 행동하는 모양을 말합니다. 복숭아꽃, 복사나무의 꽃을 말하는 것이죠. 아기 진달래, 진달래과의 낙엽활엽 관목을 말합니다.
아기 진달래, 자그마한 진달래를 가리키는 것 같습니다. 귀엽게 표현한 것이죠. 여기서 관목, 진달래는 관목이죠. 수양버들은 교목입니다. 이때 한자를 보면 교는 높을 교자입니다. 나무 목자. 그리고 관목은 물댈 관자, 그리고 나무 목자가 쓰입니다. 관목이라는 것은 진달래처럼 키가 작고 가지의 구별이 분명하지 않죠. 교목은 큰 나무를 말합니다. 복숭아꽃, 아기 진달래, 그리고 울긋불긋 짙고 옅은 여러 가지 빛깔이 그런 색깔들이 뒤섞여 있는 모양이죠. 그러면 가사를 보겠습니다. 먼저 초록바다 1절, 2절. 1절입니다. 초록빛 바닷물에 두 손을 담그면, 초록빛 바닷물에 두 손을 담그면 파란 하늘빛 물이 들지요. 어여쁜 초록빛 손이 되지요. 초록빛 여울물에 두 발을 담그면 물결이 살랑 어루만져요. 물결이 살랑 어루만져요. 2절은 1절과 같습니다. 그리고 고향의 봄 1절입니다. 나의 살던 고향은 꽃피는 산골, 복숭아꽃, 살구꽃, 아기 진달래, 울긋불긋 꽃대골 차리인 동네, 그 속에서 놀던 때가 그립습니다. 2절입니다. 꽃동네 새동네 나의 옛 고향, 파란들 남쪽에서 바람이 불면 냇가에 수양버들 춤추는 동네, 그 속에서 놀던 때가 그립습니다. 이 부분을 2절에서는 반복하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동요 초록바다와 고향의 봄을 살펴보았습니다. 너무나 오래전에 많이 불렀던 노래지만 나이가 들어서 이 노래를 부르니 새롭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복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